세 시간 삼십 분 맞다 생각하시면 O 아니면 X 들어주시면 됩니다. 삼 초, 삼, 이, 일.
O X? 오, 거의 다 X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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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면 대박이다.
어? 여기서 오면 한 번에 뒤에 지금 자신 있게 O 하신 분 계시고요.
오, 오, 어, 어.
오른쪽에.
세 시간 반. 맞아요? 정답 오예요, X예요?
정답! 두 시간 육 분 X 정답입니다.
아.
아, X 하신 분 계속 서 계시면 되고요.
O는 앉아주세요.
O는 앉으시면 됩니다.
계속 한두, 한두 명쯤은 계속 정답은 옵니다.
어, 이거 재밌다.
와! 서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헷갈리긴 해요.
이해를 잘 못해서? 계속 틀리면서 계속 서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의 신고 정신 굉장히 필요합니다.
아, 나쁜 마음이 아니고.
계속 정답은 X입니다. 와! 하고 서 있는 거 아니냐고!
그저 신나서 신나서.
응, 아니겠죠? 정답이 서 있는 거예요, 정답이.
네.
자, 어.
오케이, 오케이. 믿는 마음으로 한번 더 가볼게요.
아유, 오, 재밌다.
대박이야.
이백팔십칠 화 방송 중 고영배가 진단받은 퍼스널 컬러는 가을 웜 톤이다. 오. 가을 웜 톤 진단을 받았다고 생각하면 O 아니면 X 올려주시면 됩니다. 삼, 이, 일. 이번엔 조금 갈린 것 같죠?
어, 갈리는데요.
네.
정답 가을 웜 톤 O 맞습니다. X 앉아주시고요.
어, 서운해. 진짜 몰라. 왜, 왜 퍼스널 컬러를 몰라요?
이건 방송이 아니어도 찾아보면 알 수 있는.
어, 잠깐만.
나 가을웜인데.
오른쪽 지금 거의 전멸하겠는데, 좀 있으면?
어? 제갈량 따라서 다 지금 다 떨어졌.
다 떨어졌네.
네, 촉나라가 멸망했습니다.
아하. 아니, 뭐 박수 왜 치시는 거야?
멸망의 박수.
너무 못된 거 아니에요?
저희는 다섯 명을 향해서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 신기한 건 뭐냐면요.
네.
이제 정말 어려운 높은 경쟁률을 뚫고 정말 찐팬분들이 앞자리를 차지하게 마련이잖아요.
네.
앞자리를 보십시오.
제가 굳이 얘기 안 하고 있었는데.
전멸, 전멸했어요, 전멸.
네.
예.
지금 앞에서 세 줄 계신 저분이 앞줄 대표라고 지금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그렇죠. 네.
저분이 떨어지면 앞줄은 아무 의미 없어지는 겁니다.
아, 앞줄은 토토 골든벨 분위기로 친구야 믿는다. 친구야 믿, 너만 믿는다.
떨어지면 띵띵띵띵띵 해드릴게요. 준비하시고요. 이거 조금 어렵습니다. 십년한밤 유튜브 채널은 고란의 소영배 유튜브 채널보다 구독자 수가 많다.
어, 자존심 상해. 한번 해보세요.
삼 초 드립니다. 삼, 이, 일.
오, X.
이번에도 꽤 갈렸죠? 오, 오.
심란한 밤이 더 많다가 오예요?
십년한밤이 더, 아, 정, 그러니까 만약에 더 많다고 생각하면 O, 아니라고 생각하면 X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지금 앞줄 대표님 O 하셨고요.
어,
관련돼요. 정답 공개합니다.
정답!
앞, 앞줄 대표님 앉아주세요. 정답 X입니다.
아!
빠바.
바바바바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끝나고 앞줄 다 같이 hug 한번 해주시고요. 끝까지 남으셨습니다. 자, 아직 열 분 쪽, 열 분, 열한 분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
네.
이번에 다섯 분으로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최근 회차입니다. 에피소드 이백구십구. 목우촌 주부구단 살코기핵 자이언트는
오!
무게가 십오 킬로그램이다. 오, X. 삼 초 드립니다. 삼, 이, 일. O, X, X, X 올리신 거죠?
오, 한 분이다.
어? 이번에 설마
이분은 지금 삼 분단 대표시거든요?
삼 분 다, 어, 저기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아, 한 분 더 계신 거죠?
아, 아 지금 조명 때문에 한 분 더, 한 분 더 계시네요.
아, 한 분 더 계시죠? 아, 오케이, 더 계시죠? 어, 오케이.
네.
삼 분단 전면 아닙니다. 정답 X! O 앉아주시고요.
와, 한 명 떨어졌어.
오, 지금부터 정말 치열하게 올라갑니다. 이백칠십사 화 고영배는 공연 게스트 선물로 권정열에게 마이크와 운동화를 선물해줬다. 오, X. 선물을 주고 인증하는 방송이 계속 나왔었죠. 정답 X.
와, 다 맞춰.
마이크와 슬리퍼를 선물해주셨죠. 선물해주셨죠. 굉장히 잘 맞추시기 시작하는데요.
제가 하나 낼게요.
아, 네.
제가 하나 내도 돼요?
좋습니다. 오, 저, 좋아요, 좋아요.
오늘, 오늘 공연 전에 고영배와 권정열 둘 다 도시락을 먹었다. 오, X!
이야! 기가 막힌 문제였습니다.
오! 도시락을 둘 다 먹었으면 O! 한 명만 먹었으면 X! 둘 다 안 먹었으면 X입니다.
자, 둘 다 먹었으면 O 아니면 한 명이만 먹었으면 X입니다.
정답은요?
한 분 O 하셨고요, 지금.
하나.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O 두 분인 것 같고요. 나머지 다 X 하셨습니다. O 세 분. 정답 공개해주세요. O입니까? X입니까?
정답 뭐죠, 승국 씨? 넌 모르죠? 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 몰라요.
깜짝이야. 정답은 옵니다!
오! 야!
아, 고생하셨습니다, 탈락자분들.
이러면 최종 세 분 남으셨습니다. 어, 네 분이셨군요. 자, 네 분 최종 승자 되신 것 같아요.
지금, 지금 혹시 우리 눈에서 조금 어두운 쪽에 안 계시는 건가요?
축하드립니다.
저기 한 분 계셔.
저 뒤에 맨 뒤에 한 분 계시고요.
네. 계시죠? 네. 그러면은 다섯 분이네, 다섯 분.
자, 맞추신 분은 그대로 서 계세요.
아, 네, 아, 네 분이구나, 네 분.
저희가 좌석 체크를, 저희가 좌석 체크를 한 후 선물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서 계주세요.
어, 그렇네요.
어, 잠깐만, 다섯 명 뽑는 거였잖아요.
다섯 명인데 다섯 명 이하로 갔기 때문에 하나는 나중에 여러분 마음에 드는 분 아무나 드시든가 아니면 따로 퀴즈를 또 해보도록 하죠.
어.
하나 남은 걸 어떡하죠? 근데 이거 하나 더 하면 너무 오래 걸릴 거기 때문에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하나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방법이 있었네. 아, 나 안 가져갈라 그랬는데. 아.
좌석 체크 할 때까지만 좀 서 계셔 주세요.
네. 우리 또 체크해야 되니까 여러분 너무 서운하지 않게 승리하신 분들께 우리 축하의 박수 한번 드릴까요?
자, 그럼 체크. 아, 놀랍게도 승국 씨는 오로지 이 진행만을 해주기 위해 와주셨습니다.
네.
녹화일이 벌써 끝나셨는데 승국 씨 어떠셨는지 직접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아, 정말 사실 퀴즈 진행하면 재밌겠다 생각했는데 상상하지 못했던 포스터를 받게 돼서 너무 좋고요. 제가 잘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다음에 또 채팅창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이승우 씨였습니다.
이승국이었습니다.
일단 받으신 분들 너무 축하드리고 그래도 아, 우리 시청자분들 맞으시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잘 맞추시네.
오, 중간에 저희도 모르는 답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니까. 근데 나 가을 웜 톤 모르는 거 너무 서운했어. 어쨌거나 이쯤에서
그리고 저, 저, 저 도시락 먹은지 안 먹은지 못 맞춘 것도 진짜 소름 돋았어.
왜 몰라? 우리 배고픈데 다 먹었지 왜 그걸 몰라?
아니, 얼굴 보면 딱 알잖아요.
어, 투실투실 하잖아요. 먹었지. 이쯤에서 노래 하나 듣고 가시죠.
네, 뭐 드릴까요?
아까 십 센티미터 노래 듣기로 했었잖아요.
십 센티미터 뭐 드릴까요?
에? 아, 그러니까 이번에는 진짜로 해달라는 걸로 해드리자.
네네.
어떤 거? 아, 아, 들려, 들려. 뭐라? 다시 한번 시작! 오.
오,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는 그냥 누가 그 댓글로도 다 올라오는데 그라데이션이 맞네요 라고.
그러, 그러네요. 네.
네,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십 센티미터 듣고 오시죠.
듣고 오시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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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죄송, 아, 죄송, 죄송합니다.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자, 그라데이션, 십 센티미터의 그라데이션.
듣고, 아, 이거 아니구나.
아니야! 노래.
듣고 오시, 뭐, 뭐였지?
원래 듣고 오시죠? 이렇게 짧, 말이 빨랐나? 노래 들,
듣고 오시죠라고?
듣고 오시죠인가?
이상한데?
이상한데?
오, 지금 이상해요, 기분. 혼란스러워요. 뭐지?
노래 듣겠어!
듣고 오시죠?
뭐 아닌가? 이런 들어 들어버려!
들어봐!
뭐, 듣고 오시죠로 하시죠.
듣고 오시죠?
자, 노래 듣고 오시죠!
네. 듣고 오시죠!